네, 안녕하세요. 범카TV 시청자 여러분, 범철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, 이 제네시스의 GV80 이 점 오 터보 차량인데, 어, 제가 작년에 제네시스 GV80 차량을 탔을 때, 어, 만족감이 상당히 높았거든요. 그래서 이 제네시스의 최초 에스유브이 이 지팔십에 대해서도 기대가 되게 컸었는데, 어, 오늘에 이르서야 드디어 이렇게 시승할 수 있는 기회가 왔고, 어, 차량 협찬해주신 저희 구독자분, 어, 대단히 감사합니다. 뭐 지금부터 GV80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차량 같은 경우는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모델이고, 어, 후륜구동 모델이에요. 그래서 옵션이 요것저것 들어가서 옵션은 이렇게 자막으로 표시해 드릴게요. 그래서 가격대가 지금 한 칠천만 원에 육박하는 좀 상당히 좀 비싼 그런 차량이에요. 자, 먼저 뭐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뭐 일단 전면부 같은 경우는 제네시스 특유의 그 두 줄짜리 헤드램프가 들어갔죠. 여기서 뭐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것 같은데, 저는 뭐 지브이팔십이나 지팔십이나 좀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. 어, 그 두 줄 헤드램프가 좀 상당히 마음에 들고, 어, 그리고 가운데 그릴이 좀 방패 모양으로 된 그릴이 적용돼 있어요. 이 역시 뭐 제네시스의 상징과도 같은 그런 모양인데, 전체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많이 갖추고 있어서, 어, 저는 굉장히 괜찮다. 일단 전면부 디자인은 상당히 마음에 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측면부로 넘어갔을 때, 어, 차체의 사이즈를 좀 가늠할 수 있죠. 차량이 상당히 길어요. 굉장히 거대하고 이 휠베이스 자체도 상당히 넓게 나와가지고, 어, 정말로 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사용하기에 손색이 없다. 어, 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최대 이십이 인치까지 선택이 가능하죠. 현재 뭐 차주분께서는 이십 인치 휠 타이어를 끼셨는데, 이게 뭐 휠이 커질수록 디자인적으로는 상당히 멋있을 수 있으나, 어, 그래도 이 승차감적인 부분을 이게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된, 어, 이 차량, 저는 일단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.
그리고 후면부로 넘어가시면 역시나 두 줄로 된 테일 램프가 좀 상당히 인상적이에요. 그리고 이 라인 자체가 살짝 뭔가 각진 듯이 둥근 듯이 좀 애매한 그렇게 돼 있는데, 어, 이 후면부 디자인도 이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거든요. 근데 저는 외관적으로 봤을 때 일단 차량이 크고 뭔가 듬직한 그런 모습을 많이 갖고 있어서, 어, 뭐 후면부 디자인도 나쁘지 않다. 하단에 보시면 진짜 머플러가 달려 있어요. 요즘 가짜 머플러들 달려있는 차들이 많잖아요. 이렇게 모양만 이렇게 있고 밑으로 이렇게 배기구가 빠지는 모습이 있는데, 어, 이 차량은 다행히도, 어, 진짜 머플러가 달려 있어서 그 부분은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. 자, 외관 디자인이야 뭐 워낙 많이들 보셨고 이 차가 출시가 된 지 꽤 됐으니까 뭐 간단하게 넘어가고, 뭐 실내로 보시면 실내 역시 되게 깔끔하면서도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. 누가 봐도 아, 이 차는 좀 고급차구나 싶은 듯한 그런 실내 모습을 갖고 있고, 뭐 이런데 만져봤을 때 뭐 재질감도 크게 나쁘지 않아요. 꽤 괜찮은 수준이다. 스티어링 두께감도 괜찮고 이 촉감도 상당히 괜찮아요. 어, 이게 림의 크기가 이게 살짝 큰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. 요거보다 살짝은 좀 작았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상당히 괜찮고, 그리고 뭐 양쪽에 달려있는 조작 버튼들도 뭐 상당히 조작하기 괜찮고, 그리고 일단 뭐 paddle shift도 이렇게 달려있네요. 그리고 계기판 같은 경우는 시인성도 상당히 괜찮고, 뭐 양쪽은 아날로그로 돼 있네요. 지금 뭐 속도계라든가 알피엠 게이지 같은 경우는 아날로그 방식이고 가운데로 디지털 방식으로 돼 있는데, 어, 전체적인 시인성이 괜찮아서 이 부분은 괜찮은 것 같고, 우측으로 넘어가시면 상당히 넓은 와이드한 내비게이션 화면이 적용이 돼 있는데, 어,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. 단점이 지금 좀 거리가 멀어요. 거리가 멀어 가지고 운전하면서 이렇게 조작하기에는 좀 상당히 멀거든요. 제가 이 시트 포지션을 좀 상당히 좀 앞으로 당겨서 운전을 하는 편인데도 이렇게 앞으로 좀 숙여서 눌러야 될 만큼 요 거리가 좀 멀다는 점, 요 점이 좀 아쉽고, 뭐 반응성이나 뭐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워낙 요즘 차들이 다 잘 돼 있기 때문에 그 점은 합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지팔공과 마찬가지로 송풍구가 이렇게 가로로 쭉 뻗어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. 뭐 아우디나 폭스바겐에서 좀 많이 사용하는 그런 좀 그 비스, 비스무리한 좀 그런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고, 밑에 공조장치를 보시면 물리 버튼이 옆쪽에 있고 다이얼식 있고, 그리고 밑에는 다 터치예요. 이게 터치 방식이 이렇게 굉장히 세련돼 보이잖아요. 요즘 나온 차들에는 이렇게 터치 방식이 좀 상당히 많은데, 운전하면서 조작하기에는 이런 터치 방식보다는 아날로그로 된 그 물리 버튼, 일반적인 물리 버튼을 저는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서, 아, 요 점은 살짝은 아쉽다. 밑에 수납 공간이 살짝 있는데 여기는 뭐 휴대폰이라든가 요런 것들만 이렇게 딱 넣을 수 있는 그렇게 큰 공간은 아니라고 보여지고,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 조그 다이얼이 있어요. 조그 다이얼로 여기 디스플레이 화면을 조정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솔직히 요거 잘 사용하지 않아요. 얘 같은 경우는 뭐 거리가 멀어서 그래도 좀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겠다 라고 싶지만, 저는 그래도 이 화면에다가 바로 좀 조작하는 그게 편해가지고, 그리고 밑에는 바로 이 다이얼식의 기어 노브가 있는데 저는 뭐 다이얼이나 버튼식 요런 기어 노브는 별로 선호하지는 않거든요. 이게 일단 기어봉 타입보다 조작 방식이 좀 불편해요. 그리고 살짝의 좀 delay도 있는 느낌이 있어서 다이얼이나 버튼 방식 별로 선호하지 않는데, 그 모양은 진짜 이뻐요. 디자인적으로는 어 전체적으로 이 센터 fascia 자체가 어 상당히 좀 고급스럽고 멋진 느낌은 확실히는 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게 컵 홀더가 이 옆에 달려 있어요. 컵 홀더가 측면에 달려 있기 때문에 어, 컵 홀더랑 이 앞, 앞쪽에 수납 공간에 같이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상당히 마음에 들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타고 있는데 비엠더블유 대부분의 차들이 이 수납 공간 바로 앞쪽에 컵 홀더가 있어요. 그래서 컵 홀더를 만약에 사용하게 되면은 이 앞에를 사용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근데 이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어, 다행히 컵 홀더가 옆쪽에 달려 있어서 어, 그 부분은 상당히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자, 그 다음은 시트인데, 어, 시트는 일단 되게 마음에 들어요. 되게 편해. 되게 편한 시트가 들어가 있고, 어, 이 차주분께서 좀 아이보리 컬러로 하셨어요. 아이보리 컬러 좀 때를 좀 많이 타지 않을까 싶은 그런 걱정이 있긴 한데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. 이게 뭐 딱 도어를 열고 차를 딱 봤을 때, 아, 그래도 내 차는 고급차. 자, 그리고 뒷좌석으로 넘어가게 되면 어, 뒷좌석 같은 경우는 이 시트가 슬라이딩이 돼요. 앞뒤로도 왔다 갔다가 되고 뒤로 젖혀지는 거, 어, 이 점이 진짜 상당히 좀 마음에 들거든요. 그리고 일단 뒷좌석에 앉았을 때 무릎 공간 같은 경우도 상당히 괜찮고 헤드룸도 좀 많이 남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뒷좌석 공간에 대한 불만은 어, 전혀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보여주네요. 추가로 뭐 공조장치도 있고, 어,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햇빛 가리개라고 하죠. 선 바이저. 이 햇빛 가리개도 장착돼 있어서 어, 역시 패밀리용으로도 사용하기에 어, 상당히 괜찮다. 트렁크는 일단 전동 트렁크인데 이 버튼을 찾기가 좀 헷갈릴 거예요. 이 와이퍼 밑에 쪽에 달려 있거든요. 버튼을 누르시면 어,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. 이 열에 또 폴딩까지 가능하죠. 이 열을 폴딩 했을 때, 어, 제 키 뭐 백칠십구 기준으로 뭐 차박을 하기에도 어, 충분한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차박 그리고 충분한 적재력 뭐 이 뭐 두 가지 다 만족하는 어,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많이 보여줘요. 자, 이번에는 주행으로 넘어가 볼게요. 어, 일단 이렇게 시트 포지션이 이 차량은 좀 상당히 높네요. 제가 지금 제일 낮추고 타고 있거든요. 제일 낮추고 타고 있는데도 기본적으로 시트 포지션이 상당히 높고, 지금 앞에 지금 큐 팔, 아우디 큐 팔 차량이 지금 달리고 있는데, 큐팔보다도 훨씬 높은 것 같아요. 지금 거의 이렇게 내려다 보이듯이 차량이 보이거든요. 그래서 기본적인 시트 포지션 자체가 진짜로 상당히 높다. 어, 일반적인 승차감은 진짜로 상당히 괜찮은 듯 그렇게 보여져요. 자, 이렇게 정차했다가 출발할 때도, 어, 차량이 상당히 부드럽게, 어, 되고, 어, 변속 반응도 일반적인 주행에서는, 어, 뭐 나쁘지 않네요. 뭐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, 후륜구동 차들에서 느낄 수 있는 좀 고급진 승차감, 어, 그런 느낌을 좀 가질 수가 있어요. 이 제네시스 지팔공을 개발할 때 좀 그 외국의 용병들을 상당히 현대가 많이 데려와서 제네시스 브랜드를 만들고 또 차량들을 개발했죠. 어, 이 차의 플랫폼 자체가 피에즈 라만이라고, 어, 비엠더블유의 뭐 칠 시리즈라든가 아니면 고성능 모델 M들 있잖아요. 그런 고성능 모델들을 뼈대를 개발하던 피에즈 라만을 데리고 와서 이 차와 지팔공의 플랫폼을 만들었는데, 차체의 뭐 뒤틀림 강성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, 어, 좀 이따 winding 코스에서 좀 달려봐야 알 거, 알 것 같고, 일반적인 이렇게 주행에서 느껴오는 그 질감 같은 경우는 그래도 상당히 좀 만족스러워요. 그리고 저는 좀 비엠더블유에 계시, 계셨던 분들이 좀 많이 대거 유입돼서 이 차를 개발했기 때문에 살짝 좀 탄탄하고 그 비엠더블유 특유의 그 운전 질감 있잖아요. 그런 느낌들을 많이 기대했는데, 어, 이 차량은 좀 지팔공과 마찬가지로 오, 이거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다라는 그런 느낌들이 많이 줘요. 지금 터널이 있어서 터널 좀 빠져나가고 다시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상당히 좀 부드러운 세팅을 좀 많이 했기 때문에 차 이 좌우로 흔들리는 이 롤도, 어, 생각보다 많이 느껴지고, 이렇게 앞뒤로 좀 이렇게 꿀렁꿀렁 거리는 이 피칭 현상이 좀 느껴지거든요. 어, 이 차량이 좀 스-, 스포츠성 면에서는, 어, 살짝 기대하기 힘들 것 같다 라는 지금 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느껴지는데, 어, 여기 지금 오, 지칠십 슈팅 브레이크 뭐 시승 차들이 엄청 많네요. 저도 요런 거 좀 초청 받았으면 좋겠는데, <laughs> 이 구멍가게 같은 소형 자동차 유튜버들의 좀 한이라고 할까? 시승회 이런 거 저도 꼭 가고 싶습니다. 뭐 어떤 브랜드가 됐든. 자, 그리고 이번에 볼 거는 정숙성인데, 어, 이 차도 정숙성이 지금 상당히 괜찮아요. 위에 지금 썬루프 좀 지금 커버만 지금 열어놓은 상태인데, 어, 지금 한 칠십 그리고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는데, 어, 상당히 조용해요. 무엇보다도 엔진이 진짜 부드럽거든요. 이 스마트 스트림 기반의 이 점 오 터보 엔진은 저번에 지팔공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엔진의 질감이 진짜로 부드러워요. 어, 이게 상황에 따라 뭐 엠피아이 방식 그리고 지디아이 방식, 그러니까 뭐 간접 분사냐 직분사냐 그 상황에 따라서 연료의 분사 방식을 바꾸는 그런 방식이 적용돼 있다고 하는데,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이 간접 분사 방식의 엠피아이 방식을 써서 그런지 엔진이 정말로 너무나 부드러워요. 그렇기 때문에 진짜로 만족감이 너무 좋을 것 같고, 어, 지금 느껴지는 거는 노면 소음만 살짝 있어요. 노면 소음이 살짝은 느껴지긴 하는데 그 외에는 지금 느껴지는 건 거의 없고, 속도가 한 백 킬로미터 좀 넘어가서 한 백십 킬로미터 정도 넘어가게 되면 좀 풍절음은 좀 상당히 좀 많이 들리는 편인데, 뭐 그거를 제외하고 나머지는, 어, 상당히 조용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잠깐 쉬었다가 winding 코스로 가서 이 차의 운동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Coming soon! 자, 이번엔 제네시스의 GV80 2.5 터보 후륜 모델이죠. 운동 성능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winding 코스로 지금 가고 있는데, 이 차량은, 어, 지금까지 운전하면서 느껴본 바로는 이게 막 운동 성능이 뛰어난 그런 차는 아니에요. 이 말 그대로 이 커다란 공간, 그 안락한 승차감을 바탕으로 거의 뭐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타기 굉장히 좋은 이런 좀 고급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, 어, 운동 성능 테스트 같은 경우는 그냥 참고로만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스포츠 모드로 바꾸니까, 어, 엔진이란 이 악셀 반응이 상당히 진짜 활발해졌어요. 밟는 족족 이렇게 튀어나가려고 하고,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, 어, 이게 살짝 묵직해진 건가? 뭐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좀 그런 느낌? 그래서 살짝의 변화는 좀 있는 것 같고, 음. 자, 여기서 본격적으로 이렇게 가속을 해보면, 어, 일단 전반적으로 롤은 살짝은 허용을 해요. 롤을 살짝 허용하는 모습을 보이고, 어, 자, 어, 코너에서 이렇게 차량이 버티는 능력 자체도, 어, 뭐 상당히 괜찮은데요. 어, 브레이크, 어, 브레이크 능력도, 어, 은근히 깔끔하고 지금 굉장히 고속이 아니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, 자, 가속을 해보면, 자, 이 차량이 공차 중량이 지금 이 톤이 넘는 상당히 진짜 무거운 그런 차량이에요. 그리고 지금 뭐 출력이 삼백사 마력에 사십삼 토크라고 하는데, 일단 가속력 같은 경우는 크게 막 나쁘지는 않네요. 근데 뭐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, 어, 이게 삼백사 마력에 사십삼 토크가, 어, 이렇게 다 쏟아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예를 들면 비엠더블유 엑스쓰리, 엑스포 모델이 있잖아요. 이거보다 작은 에스유브이. 걔네들도 공차 중량이 거의 천구백 킬로그램 가까이 되거든요. 그리고 이공아이 엔진 같은 경우는 백팔십사 마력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얘랑 무게는 한 백 킬로그램 조금 넘게 차이 나는데, 출력에서 일단 한 백이십 마력 정도의 엄청난 그 출력 차이가 있는데, 어, 이 어느 부분에선가 이 동력의 로스가 좀 있는 건지, 어, 그렇게 막 백이십 마력까지 차이가 난다? 무게를 감안하고도 어, 그런 느낌은 살짝은 모자란 것 같아요. 이 공식 제로백이 지금 육 점 구 초? 육 점 팔 초? 거의 육 초 후반대의 그런 공식 제로백을 갖고 있는데, 제가 측정했을 때는 한 칠 초 중반 이 정도가 계속 그냥 나왔거든요. 뭐 날씨 탓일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코너를 돌아보면 코너에서 일단 버티는 능력은 상당히 좋아요. 그 차대 이 비틀림 강성이라고 하잖아요. 어, 그런 뭐 기본적인 측면 자체는 어, 상당히 괜찮고, 아, 어, 꽤 빠른 속도로 이렇게 코너를 진입을 하더라도 어, 이렇게 바퀴가 좀 미끄러지긴 하는데 차량의 밸런스나 이런 거를 막 이렇게 흐트러지거나 크게 그런 게 없어서 어, 상당히 인상적이고, 어, 브레이크 제동 성능도 어, 뭐 상당히 괜찮네요. 이게 아쉬운 부분은 다시 말해서 출력인데, 음, 아니, 출력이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라서 뭐 이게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지만, 어, 이 이 점 오 터보 엔진과 같이 조합을 이루는 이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어, 이게 좀 똑, 똑똑하지가 않다고 봐야 되나? 어, 좀 그런 느낌이 좀 살짝은 있어요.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그런 모습이 거의 없었거든요. 그냥 무난하게 어, 괜찮은 변속기다, 어우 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, 어, 이렇게 만약에 스포츠 주행, 가속과 감속이 반복되는 주행에서는 살짝 이 미션이 좀 어리버리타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변속기 부분에서 로스가 좀 많지 않나? 어, 그래서 실질적으로 출력은, 어, 그냥 제 기준으로 판단했을 때 한 실제 출력이 한 이백삼십 마력, 한 이백 마력 중반대 정도의 차를 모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들어요. 어, 뒤가 살랑살랑 좀 날아갈 것 같은 좀 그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, 어, 전체적으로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어, 역시나 좀 미션의 좀 반응이, 어, 좀 살짝은 아쉽다. 코너를 이렇게 갑자기 보면 또 다시 반대쪽으로 꺾었을 때, 아, 이게 기본적으로 롤을 좀 허용하는 그런 차량이다 보니까, 어, 이런 막에 이렇게 좀 급박한 주행을 했었을 때는, 어, 살짝은 좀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들고, 음, 역시 뭐 이 차량이, 어, 뭐 이렇게 달리는 용도로 나온 차가 아니잖아요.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, 어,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운동 성능이 뭐 괜찮은 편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, 난 좀 스포티하게 모는 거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, 어, 이 차량이 좀 살짝 좀 위험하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내리막 구간인데 여기서 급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어우, 어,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어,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괜찮아요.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크게 밀림이나 이런 것도 없이 상당히 괜찮은데, 어, 만약에 이렇게 속도가 좀 붙은 상태에서 급브레이크를 과하게 잡으면 어, 브레이크가 좀 밀리네요. 위급한 상황에서는 브레이크가 좀 밀리고 차량이 좀 안정적으로 이렇게 깔아앉으면서 좀 브레이크가 잡혀진다, 그런 느낌보다는 앞쪽으로 이 노이즈 다이브라고 하죠. 앞으로 좀 이렇게 꼭 끌어지면서 어, 좀 밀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, 브레이크 성능 같은 경우는 막 훌륭하지는 않다. 네, 여러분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의 최초 에스유브이 지브이팔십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는데, 차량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, 어, 만족도는 상당히 괜찮았어요. 이 차체 자체도 상당히 크고 실내 공간 자체도 상당히 넓어요. 그리고 뭐 옵션 같은 경우에 뭐 국산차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이 옵션에서 뭐 오는 불만 이런 것들이 뭐 전혀 없고, 그리고 뭐 주행 질감 같은 경우도 기존의 현대나 기아에서 나왔던 뭐 조금 큰 에스유브이들에 비해서 확실히 좀 좋은 그런 느낌을 많이 전달해 줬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차량이 굉장히 정숙해요. 엔진도 지금 사 기통이지만 어, 상당히 정숙한 편이고, 그렇기 때문에 만족감을 좀 상당히 좀 많이 주는 그런 차량이에요. 우리나라 자동차들이 서비스가 괜찮잖아요. 뭐 수리 비용도 수입차에 비해서 저렴하고 뭐 서비스 센터 자체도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지금 상당히 만족감이 들었고, 그리고 뭐 아쉬운 부분이라면 뭐 실내에서는 일단 좀 이 디스플레이 화면이 멀어요. 이 먼 거랑 그리고 여기 공조장치들이 뭐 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게 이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하나 요즘 뭐 흐름은 좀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주행성에서 스포츠성이 좀 살짝은 좀 부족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개인적으로는 아쉬웠어요. 하지만 이 뭐 이 차량 자체가 뭐 스포츠성 이렇게 잡아 돌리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그 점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는 넘어갈 수 있으나, 만약에라도 운전을 하다 보면 그 뭐 돌발 상황이라든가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. 그 부분에서 이 스포츠성이 좀 없기 때문에 좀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다. 그래서 그 부분은 살짝은 아쉽다 싶고, 또 아쉬운 부분은 좀 연비예요. 평균 연비가 지금 구 점 육이에요. 십 킬로미터도 좀 안 되는 이런 연비를 보여주기 때문에 연비적인 부분은 살짝은 아쉬움이 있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차량이 주행 질감이 상당히 부드러워요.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도 사용하기에 상당히 좋을 만큼 정말로 제네시스의 고급 에스유브이다 싶을 만큼 부드러운 주행 질감인데, 어, 그럴 거면 차라리, 어, 에어 서스펜션을 좀 넣어서 승차감 자체를 조금 한 단계 더 개선하면 좋지 않을까. 이게 삼 점 오 모델 최, 최고 등급 사양으로 가도 에어 서스펜션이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 점은 살짝은 좀 아쉽지 않나. 올 연말이 됐든 아니면 뭐 내년이 됐든 어, 페이스리프트 소식이 전해질 텐데, 그때는 에어 서스펜션까지 들어가면, 어, 조금 더 사랑을 받지 않을까.
제 리뷰가 이 구매를 지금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뭐 차를 느끼는 관점이라 차를 선택하는 관점이 사람마다 좀 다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시승해 보시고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범카티비의 범철이었고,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그리고 좋은 차량으로 돌아오게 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항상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